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주식회사 파워피티 평생교육원의 원장으로 있는 이종욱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부분을 도와드릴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 우리가 취업 준비생으로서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엔 우리가 어, 커뮤니케이션 스킬, 즉 프레젠테이션 역량이 떨어지게 되면 어, 취업 면접 시장에서 사실 어, 생존하기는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어, 프레젠테이션과 관련된 십 년 넘는 이 경험을 근간으로 어, 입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는 그런 과정을 꼭 어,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어, 특히 제가 하는 과정에 입과하시는 분들은 프레젠테이션을 잘하고자 하면서도 어, 발표를 시키면 이렇게 쑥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저 열린 마음으로 과정에 입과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 역시도 어, 프레젠테이션 전문가로서 이제 십사 년의 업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 우리 학생분들과 함께 만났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나눠줌으로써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